인체가 산소를 태워 에너지를 얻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만들어지는 부산물, 활성산소. 활성산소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산화력을 지니고 있는 수산화 라디칼은 과산화 수소나 초과산화 이온 등이 주변의 철이나 동과 반응에 만들어진 것이다. 만약 이러한 활성산소들이 주변의 전자들과 반응하기 전에 먼저 그것을 분해하는 물질과 만나 안정이 되면 활성산소가 우리 몸을 공격하는 피해를 줄일 수 있는 것이다. 이러한 작용을 활성산소의 산화를 억제한다는 의미로 항산화라고 부르며 거기에 쓰이는 물질을 항산화제라고 말한다.
체내 항산화능을 최고 수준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뭐 방사선 노출이라든가 자외선 노출, 또 과도한 노동이나 운동, 스트레스 같은 이 활성산소를 많이 배출시키는 그러한 환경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항산화 물질을 그것도 자연에서 풍부하게 섭취하는 것인데요. 저는 보통 환자분들께 컬러푸드를 충분히 드시라고 얘기합니다.
과학적으로 효능이 밝혀진 항산화 물질로는 비타민 C, 비타민 E, 베타카로틴, 그리고 라이코펜, 폴리페놀, 안토시아닌 등이 있는데 이는 레몬이나 브로콜리, 당근, 토마토, 포도, 가지, 견과류 등 신선한 채소와 과일에 많이 들어있습니다.